여러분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신 종목 있어서 오셨을 텐데요. 궁금하신 검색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하고 대응 방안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추천주 역시 기가 막힌 종목으로 뽑아왔고요. 영상 말미에 보시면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부분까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부분들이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혜택이고요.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광전자에 대해서 제가 알아보려고 영상을 준비했고요. 광전자의 투자 포인트 제가 영상 통해서 잡아드릴 테니까 광전자 주주 여러분들하고 관심 있게 아직 지켜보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이분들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번 6월달에 전략 어떻게 챙겨가셔야 되는지 이 부분 중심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광전자 제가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어떤 부분들이 있냐면 반도체 쪽 최근에 여러분들 흐름도 굉장히 좋잖아요. 반도체 쪽의 기술력하고 시가총액이라든지 거래량 이런 부분들 모두 다 지금 차트도 완성되어 있는 이 종목 제가 하나 뽑아왔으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가지고 반도체 히든 종목도 꼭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광전자에 대한 부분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왜 준비를 했냐면 저는 광전자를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6월달인데요. 여러분들 5월하고 6월달 지나면서 주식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 있죠. 나 주식 정말 열심히 매매를 하고 주식 공부도 열심히 하고 그냥 주식 자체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 매매도 열심히 하시고 그다음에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주식에 대한 마음이 크신 분들이 광전자, 우리 광전자를 지금 관심 있게 지켜보시거나 아니면 지금 매매 중이라고 저는 봅니다. 왜 그렇게 보냐 하면 광전자에 대한 부분도 저도 5월 달부터 지금 6월 달까지 계속적으로 관심 있게 보고 있는 부분들도 물론 있어요. 있지만 광전자를 매매하시고 지금 관심 종목에 넣으셨다는 부분들은 뭐냐 하면 광전자가 지금 5월하고 6월하고 이렇게 큰 상승 파동이 생겼습니다. 5월부터 6월까지 거래도 엄청나게 실리면서 올라왔는데 재밌는 건 뭐냐면요, 여러분들 지금 상승 하는 부분들이 5월 달에 2,000원 초반, 한 2,200원 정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얘가 3,500원까지 단기 급등 갔단 말이에요. 그럼 상승률이 엄청난데 뚜렷하게 상승 이유에 대한 부분들이 아직 안 나온 상태예요. 지금 혹자들은 어떻게 보냐면 광전자가 이제 페라이트 관련된 기대감으로 간다고 보는 사람도 있고요. 혹자는 어떻게 보냐, 전력 반도체 쪽 이지 않을까 이렇게 유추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페라이트가 되든 여러분들 전력 반도체가 되든요, 아직 명확하게 어떤 이유 때문에 갑니다 하고 나온 건 없어요. 재밌죠? 단기간에 시세도 굉장히 좋고 더군다나 거래량까지도 엄청나게 실리고 있는 수급이 들어오는데 상승 이유에 대한 부분들이 아직까지 뚜렷하게 나오지 않는 상태가 우리 광전자의 최근 5월, 6월 흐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5월, 6월의 수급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좋은 상태에서 지금 이 종목을 매매할 수 있는 사람들은 주식을 정말 열심히 하시는 분들 외에는 잘 모르는 상태에서 이 종목 매매할 수 있습니까?
매매 자체가 불가능하지. 겁이 나니까. 아니 내가 이 종목 뭔지도 모르겠고 지금 윗꼬리 아랫꼬리 이런 부분들 보면 와 이거 뭐 살벌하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잘 모르시는 분들은 매매 자체를 하기가 너무 어려운 종목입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식에 대한 마음이 크시고 지금 의지가 세신 분들은 이 종목 관심 있게 보시던지 끌고 가시는 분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단기 매매 구간상 먹고 나오고 먹고 나오고 2차전 3차전 4차전 들어가서 진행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광전자에 대한 거는 주식에 좀 마음 크신 분들께는 도움을 좀 드려야 된다 라고 좀 생각을 했고, 광전자에 대한 부분들도 원래는 5월 달에 좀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그랬어요. 5월에 언제였냐면 여기 구간에서 좀 쉴 때 있죠. 여기 눌림목 나올 때 2,500원, 2,600원 정도쯤, 요 가격이 한 2,500원, 2,600원 뭐 이 정도였거든요. 여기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이때도 여러분들 상승 이후에 대한 부분들이 딱히 나온 부분들은 없어서 제가 조금 더 있어서 이슈가 좀 나오면 그때 좀 소개를 해드리겠다고 했는데 이슈가 안 나온 상태로 한 구간 더 올라와 버렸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그냥 기다릴 게 아니고 매매하시는 분들은 자꾸자꾸 늘어나는 상태이기 때문에 거래량 좋아졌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일단 광전자에 대한 부분들 놓고 보면 일단 반으로 좀 딱 나눠볼게요. 반으로 나누는 게 뭐냐면 주식은 여러분들 둘 중에 하나잖아요. 뭡니까? 상승, 하락, 빠지는 거, 그렇죠? 이렇게 둘 중에 하나인데 보통 제가 보는 광전자의 관점은 하락보다는 저는 이쪽으로 봐요, 여러분. 요 상승 쪽으로 봅니다. 이 광전자에 대한 부분들은. 그래서 하락에 대한 부분들보다는 상승 쪽에 기회가 더 있으니 이 부분 참고해서 여러분 전략 세우셨으면 좋겠고, 다만 이 종목의 여러분 변동성이요, 와 정말 상남자 스타일입니다. 자, 여러분들 10분봉인데 분봉상 보시면 지금 이 부분들이 지금 뭐 최근 5월 말부터 6월 달까지 좀 나오는 움직임이거든요. 여러분 여기만 보시더라도 보세요. 이게 분봉인데 엄청난 변동성이 나오죠. 6월 1일 정도는 조금 쉬었네요. 오늘도 장중에 급등 나온 부분들 있었고, 여러분 이분들이 지금 보면 한 6월달, 6월 초 흐름인데요. 6월에만 그런 게 아니고 5월달 초에 움직일 때도 이런 부분들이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한 달 정도 계속 이런 흐름들이 나옵니다. 수급, 수급, 수급 동반되면서 급등 나오고 있기 때문에 대응 자체가 좀 어려우시다, 쉽지 않다 말씀을 좀 드리고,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 종목 상승으로 본다고 말씀을 드렸고, 다만 올라갈 때 중간에 이런 조정 구간들이 있죠. 이렇게 빠지는 눌림 구간들, 이런 구간 충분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얌전하게 이쁘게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올라갈 때 어떻게 올라간다? 여러분들 좀 약간 이렇게 <laughs> 약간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왜냐하면 최근 한 달 동안 계속 이랬으니까. 그래서 그 부분 제가 말씀을 드리고, 다만 투자 기회는 이번 6월 달에 저는 있다고 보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 상 말씀을 드리면서 광전자에 대한 여러분들 궁금하신 전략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내가 이 종목을 사가지고 어느 정도 비중이 얼마에 팔아가지고 내가 좀 기회를 가져가 볼까, 이런 부분이 제일 궁금하실 텐데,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 보신 분들을 위해 혜택을 준비를 했습니다. 혜택 잠시 안내를 좀 해드릴게요. 자, 혜택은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혜택 안내를 좀 잠시 해드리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 있으시죠? 010-5865-4234번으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010-5865-4234번 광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종목명 보내주시는 분들께 광전자의 목표가하고 대응 방안 제가 무료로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매수 매도 방법까지 제가 포함해서 안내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전반적인 6월달 대응하는 데 있어서 부족함이 없다 이렇게 보고 있고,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만큼 여러분 대신 좋아요 버튼하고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왼쪽 상단에 좀 적어드렸지만 외부 유출 금지하겠습니다. 여러분들만 알고 계시고 여러분들만 이 전략 받아가셔가지고 6월달에 수익 빵빵하게 챙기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화면 오른쪽에 보시면 수익률 너무너무 좋죠. 제가 유튜브 통해서 다 공개해드린 종목들이고, KBG하고 디젠스는 단기 수익률 100%, 130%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타이밍도 중요하고 종목도 주식이 중요하죠. 60%, 70%, 50% 뭐 이런 종목들도 제가 계속 뽑아드리고 있는데, 제가 앞으로도 좋은 종목 채널에 분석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이 채널 관심 갖고 자주 오시고요. 주식 여러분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광전자에 대한 고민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광전자에 대한 문자 주셔가지고 혜택 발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야심차게 준비한 오늘의 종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 투자 포인트 잡기 전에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4월 6일 날 유튜브에 종목을 소개해드렸고요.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왔고 무려 100%라는 놀라운 수익률 안겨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 KBG였고요. 일봉상 보시면 제가 바로 이 자리에서 소개시켜드리면서 단기 급등 시세 확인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KBG 말고도 수익난 종목들 많은데 추가적으로 더 확인을 해보면 3월 21일 날 제가 조일알미늄 종목을 공개를 해드렸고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72% 수익, 그리고 4월 7일 날 디젠스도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60%의 수익을 확인해드렸습니다. 그리고 4월 10일 날 현대 비앤지스틸 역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종목 역시 시세 좋았고요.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40%라는 급등 시세 나와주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요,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률이 굉장히 좋았는데 이 종목들보다 회사 내용과 기대 수익률 자체가 더 큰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종목은요, 바로 반도체 섹터에 해당하는 종목이고요. 반도체 해당 장비 분야에 있어서 전 세계 유일한 독점 기술을 보유한 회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실제로 이 회사가 우리나라에 존재를 하고요. 그 회사가 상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래도 뛰어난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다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이고요. 무려 50% 이상의 영업이익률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회사 내용이 튼튼하다 보니까 주주 구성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주요 주주에 대한 부분들을 들여다보니까 대기업 창업주의 투자회사가 최대 주주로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 중견기업이 2대 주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주요 주주에 대한 구성도 역시 탄탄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네요. 자, 그리고 추가적인 내용을 보면 기관에서 이 종목 가만히 둘 수 없겠죠. 최근에 기관에서 엄청난 폭풍 매수세 들어오면서 기대감을 더해주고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요. 기관에서 어느 정도 매수세를 나타내는지는 제가 영상 후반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중요한 투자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렇게 좋은 내용들이 있는 회사인데 이 종목이 최근에요, 여러분들 아름다운 눌림목의 기회를 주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종목 제가 자신 있게 뽑아왔고요. 추가적인 내용들은 제가 중간중간 계속적으로 이 종목에 대한 관찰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한 월봉 차트 여러분들 제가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봉 보시면 2023년 3월 달에 엄청난 매수세 유입된 부분들 확인이 되시고요. 3월 달에 왔던 이 매수세, 이 급등세는 거의 2배의 상승 탄력도를 보여줬습니다. 그때 상승폭이 무려 96%나 됐었습니다. 그만큼 탄력도도 굉장히 좋은 회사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매력으로 봐야 되는 거는 바로 지난 4월 달에 월봉상 음봉 나오면서 쉬어줬다는 부분들, 투자 기회를 주고 있다는 부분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5월 달 이후에 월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우리가 충분히 확인해 볼 만한 회사 내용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종목 자신 있게 뽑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방금 보여드린 월봉 차트도 굉장히 매력적이지만 추가적인 내용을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짚어드릴 테니까요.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월봉 차트 이후에 봐야 되는 부분들은 주요 주주에 대한 현황인데요. 최대 주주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기업의 창업주 분께서 투자하신 투자회사가 지금 최대 주주로 들어와 있고 지분율은 40% 이상 보유 중입니다. 그리고 2대 주주로 들어와 있는 이 회사는 여러분들 제가 지금 블럭 처리를 해놨지만 이름만 대면 알만한 중견기업이 들어와 있고 19% 이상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으면서 최대 주주와 주요 주주가 정말 빵빵하게 구성되어 있다, 튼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걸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오늘 제가 투자 포인트로 잡아드린 이런 사항들이 굉장히 매력도가 좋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 종목이 궁금하시면 어려운 부분들 없으시고요. 010-5865-4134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준비한 오늘의 종목 시원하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만 있는 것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기관에서 폭풍 매집 중인 사항들 현황까지 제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오늘 기점으로 해가지고요, 최근에 매수세가 유입되는 부분들 기관 중심으로 제가 표를 가지고 왔는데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금융투자, 그리고 보험, 그리고 투신, 그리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굉장히 다양한 기관 주체에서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급하게 매수 들어오는 느낌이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이 부분들 여러분 보시면 최근에 지금 매수한 수량만 놓고 보면 무려 115만 주 이상입니다. 기관에서만요. 엄청난 매수세 눈에 보이시죠? 이렇다시피 기술력이 뛰어나고 수급, 차트 뭐 하나 빠질 것 없이 완성되어 있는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는 종목이고, 이번 5월 달에 제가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확인하고자 하시는 분들 어렵지 않으시고요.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면 010-5865-4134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오늘 뽑아온 자신 있는 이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주식 하시려면 종목 찾는 것도 어려우시고 수익 내는 것도 어려우신데, 지금 보시면 수익 난 부분들 괜찮게 나오고 있죠? 12% 수익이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20% 수익이고, 그리고 옆에 종목 보면 이 종목은 7% 정도 수익이 났네요. 그죠? 7% 수익 인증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뭐 14%에서 27%까지 수익 난 부분들 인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재미나게 무료 카톡방 운영하고 있고요. 이 부분들 여러분들 함께 하시는 거 어렵지 않으시고 100% 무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장중에 종목들 공유 받으시면서 편안하게 주식하실 수 있습니다.